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3일 동안 1 billion dollar routine challenge를 했거든요. 상위 0.01%의 자산을 가진 billionaire 백만장자, 억만장자들의 모닝 루틴이라는 게 존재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정말 백만장자들이 그 루틴대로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유명하더라고요. 호기심 대마왕 해쭈가 안 할 수 없지 라고 생각해서 제가 3일 동안만 딱 도전을 해봤어요. 그럼 한번 보러 가실까요? Let's go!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일찍 일어나는 거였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꿈을 기억하는 거였는데, 꿈을 기억하는 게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을 제시하거나 기억력을 강화시키거나 혹은 감정 조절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은 침대 정리를 하는 것인데, 침대 정리는 딱 2분이면 되지만 이 작은 행위가 그날 하루의 시작을 성공적으로 만드는 중요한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하루도 계획한 일을 해낼 수 있다는 긍정적인 탄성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 다음은 물 한 잔과 비타민이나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건강 보조식품을 하나를 챙겨 먹는 겁니다. 근데 비타민은 빈속에 먹으면 되게 안 좋대요. 근데 저는 첫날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냥 비타민을 먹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진짜 고생했습니다.
숨쉬기랑 명상 10분. <laughs> 애플워치 숨쉬기 앱이 있거든요. 그걸로 숨쉬기를 하겠습니다.
1분 동안 숨쉬기 앱을 이용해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은 후에 이제 나머지 9분가량은 명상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잡생각이 많아서 명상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 다음에 intense movement. 살짝 격한 움직임의 운동을 2분 동안 쉬지 않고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2분 논스톱으로 하는 게 생각보다 숨이 진짜 많이 차요. 이번 챌린지 중에 가장 어려웠던 찬물로 샤워하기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오지게 춥고요. 그리고 이걸 내가 왜 견뎌야 하지? 막 이런 생각이 씻는 동안 계속 나요. 정신이 막 확 깨면서 온몸의 세포가 저를 막 깨우는 느낌입니다.
와, 진짜 장난 없네요.
그 다음은 이제 차를 끓여줍니다. 원래는 아침마다 아이스 커피를 마셨는데 차를 우려 마시니까 속이 뜨뜻해지는 게 약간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근데 너무 뜨거워서 얼음 2개 정도 넣어서 마시니까 온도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그 다음은 일기 쓰기와 하루 계획표를 짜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해야 하는 것, 느끼고 싶은 감정, 그리고 되고 싶은 것에 대해서 리스트를 만들어야 하는데 저는 to do list로는 장보기, 청소하기, 그리고 편집을 적었고요. To feel list는 감사, 행복, 그리고 자랑스러움을 썼습니다. To be list에는 오늘 부지런하게 살고 싶고 또 정리정돈을 잘하고 싶고 성공적이고 싶어서 각각 productive, organized, 그리고 successful 이렇게 세 가지를 적었어요. 오늘 내가 어떤 기분으로 살아갈지, 오늘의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뭐 그런 이상적인 것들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to feel list랑 to be list를 어떻게 적어야 할지 감이 잘 안 왔었어요. 그 다음에는 20분에서 30분 동안 article이나 책을 딱 정해서 읽는 건데 저는 이번에 챌린지를 시작하면서 트레버 노아의 Born a Crime이라는 책을 정했어요. 작가가 남아공 출신 이제 코미디언이자 정치가인데 이분이 말을 진짜 기깔나게 잘해요. 말을 너무너무 재밌게 잘해서 주제가 조금 심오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스무디를 만드는 건데요. 저희 집에 스무디 재료가 없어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아몬드 밀크, 꿀, 그리고 블루베리를 이렇게 섞어가지고 갈아 마셨는데 와, 진짜 오지게 맛없었어요. 너무 맛없어서 진짜 구역질 날 뻔했어요.
비타민을 절대로 빈속에 드시지 마세요. 와, 너무 토할 것 같아 지금.
빈속에 비타민을 먹어가지고 안 그래도 토할 것 같은데 스무디까지 더럽게 맛이 없으니까 진짜 너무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여러분. 꼭 스무디 재료를 미리 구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트! 그리고 오늘 제가 적어놓은 리스트 중에 하나인 장보기를 했어요. 제가 앞으로 이틀 동안 또 스무디를 만들어 마셔야 되니까 재료를 구입했어요. 안에 확인했어? 깨진 거 있을 수도 있어. 멀쩡해? 응. 오케이. 자, 이제 꿈을 다 기억했으면은 또 일어나서 침대 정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물 한 잔과 건강 보조식품을 먹었는데 어제 제가 비타민 먹고 진짜 속이 뒤집어질 뻔해가지고 오늘 아침은 어제 장 볼 때 사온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었어요.
Deeper than you've taken all day so far.
그리고 명상하는 동안 자꾸 오늘 뭐 먹지? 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거는 좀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엔 또 격하게 2분 동안 쉬지 않고 운동해줍니다.
운동 후 바로 찬물로 또 씻어줬는데 장점이 있다면은 너무 추우니까 빨리 씻을 수밖에 없어서 자동적으로 물을 절약하게 되는 거. 어제는 녹차를 마셔가지고 오늘은 English breakfast tea, 홍차를 마셨어요. 세삼이가 되게 궁금해하더라고요.
이거 장난감 아니야.
이제 또 일기와 리스트를 적어줍니다.
아하.
오늘 제가 해야 할 일은 치과 예약하기, 그리고 영상 정리하기. 그리고 to feel list는 awesome, fabulous 이렇게 두 가지 적었습니다. To be list는 친절하고 활기찬 내가 되고 싶어서 이렇게 nice랑 lively 두 개 적었어요. 소리내서 읽어볼까? This particular Sunday, my mother woke me up. 오늘은 책을 소리내서 20분 동안 읽어봤습니다. 약간 아나운서 된 것 같고 재밌더라고요.
뭐 이상한 거 아니면 꽁아리 찍고 있네.
안에 50 billion의 박테리아가 들어있대요. 그리고 어제 장볼 때 사온 요거트를 이용해서 딸기 스무디를 만들어줬습니다.
오케이. 너무 실 것 같아, 딸기가 딱 봐도.
딸기 색깔 좀 보세요. 어쨌든 이렇게 스무디를 마심으로 오늘 하루 모닝 루틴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해야 할 일을 적어놨듯이 치과 예약도 했습니다.
Hi, make an appointment for dental checkup.
아침에 일어나는 장면을 주로 어떻게 찍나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포큐보이가 일을 안 가는 날에는 알람을 맞추고 부탁을 해요. 내일 아침 이 카메라를 켜달라. 그러면은 포큐보이가 알람 소리 듣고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줍니다.
오늘 꿈은 엄청 슬펐어요. 혜수랑 헤어지는 꿈을 꿨어요. 잘 잤어, 우리 대담이.
오늘도 일찍 일어나서 침대 정리를 딱 해주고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저도 한참 계획대로 부지런하게 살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 시절에 저랑 같은 방을 쓰던 룸메이트가 늘 아침에 일어나면은 무조건 침대 정리를 열심히 해서 저도 자고 일어나면은 그 친구를 따라서 무조건 침대 정리부터 했었어요. 근데 제 기억에 그 당시에 제가 엄청 부지런하게 살았던 기억이 있어서 아, 이 침대 정리하는 게 부지런한 삶과 정말 관련이 있구나라고 느꼈어요.
이제 약 먹어야지.
알아보니까 프로바이오틱스는 빈속에 먹어야지 가장 효과가 좋다네요.
네, 그 다음은 또 숨쉬기와 명상 시간입니다.
여기 부분이 까맣지? <laughs> 동그랗게.
신기한 게 확실히 사람이 적응을 잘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처음 물 딱 틀고 한 1분 정도는 진짜 겁나 춥거든요. 끝물쯤에는 와 정말 상쾌해 라는 기분으로 씻게 돼요. 네, 오늘도 일기 쓰기와 to do, to feel and to be 리스트를 적어줍니다. 오늘의 할 일은 치즈케이크 만들기와 편집을 썼고요. 기분 리스트에는 calm, 그냥 차분하고 싶다고 썼어요. 그리고 to be 리스트는 그냥 성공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썼습니다. 뭘 써야 될지 정말 생각이 별로 안 나요. 네. <laughs> 오늘은 치즈케이크를 해 먹을 거예요. 제 계획에도 써놨어요. 치즈케이크 만들어 먹기.
이렇게.
아우. 아우셔. 오늘은 제가 계획한 대로 치즈케이크를 만들었어요. 물론 영상도 찍었습니다. 이렇게 3일간의 billionaire 모닝 루틴 챌린지가 끝났고요. 이 챌린지를 끝내고 나서 느낀 점은 정말 귀찮았거든요, 사실. 사소한 거 하나하나 그냥 시간에 맞춰서 한다는 게 너무 귀찮았는데 계획한 대로 계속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삶에 대한 나의 자존감이 엄청 올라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조금 귀찮은 거 빼고는 안 좋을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럼 다음에는 더욱더 알차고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들 안녕! 쭈바쭈바!